뭐야? 나 뭐야? 알렉산더야? 알렉산더 해볼까? 알렉산더가 일단은 공짜 업그레이드 있나 한번 쓱 보고요. 지금 공짜 업그레이드 없고 사거리 한번 볼게요. 감염된 강스포 사거리 5, 구형 레이저포대 사거리 6. 사거리가 너무 짧은데? 구조물 감염 지금 바로 쓸 수 있는 거 아니고. 잠깐만, 딜이 너무 없는데. 일단 사거리 증가 같은 거 있나 좀 찍을게요. 삼중뉴턴 전지가 사거리 1 증가한다. 야, 씨. 이게 사거리가 증가 안 되면 못 잡겠는데? 일단 공업. 뭐 업그레이드 할 거 잘 모르겠으면 공업하면 되고. 이거 도약 없으면 갑자기 훅 하고 죽을 텐데. 일단 공업 위주로 하고요. 일단 무빙 샷은 되는 걸로 보이죠? 방업도 조금 해주고. 아, 근데 사거리가 너무 짧다. 뒤에서 버프 때리는 유닛인 것 같은데. 사후분열도 좀 찍을게요. 사후분열이 요거 지금 공생충 소환하는 거 이거랑 관련된 걸 겁니다. 뭐 죽었을 때 더 부활하거나 그런 거겠지? 그 다음에 이제 빠른 재생력은 찍을 필요 없고, 베이로스 방로. 감당 야마토포의 충전 시간 5초 감소? 그러면 야마토포부터. 거기에다가 베이모스 반응로 찍어주고, ACB 터빈. 이거 이동속도 굉장히 중요해요. 이동속도 좀 찍어주고. 하이요 반갑습니다. 체력업도 좀 찍어주고. 2stack이라고? 아, 나 그거 아까 다 얘기했는데 나도 그거 뒤통수 당했거든요, 어제. 내가 나중에 이따 끝나고 얘기할게. <laughs> 어제 방송 못한 이유가 있어. 기절 촉수 하나 찍을게요. 어쨌든 공격수단 하나 늘어나는 거니까. 촉수. 근데 공속 되게 느리네. 이거 맞아주지 말고. 자, 재생섬산이랑 외골격 보강. 아, 체력 증가 있었네. 여러분들 체력 증가 찍고 shield up을 해주세요. Shield up. 그래야 이제 체력 증가폭이 더 커지거든요. 수치상으로 좀 티가 난단 말이지. 야, 탈다리 집행관 뭐야? 이것도 처음 보는 캐릭터인데? 나중에 해보고 싶다. 네, 야생변이 찍어주고, 야생변이는 뭐 그냥 이렇게 왕 이렇게. 악성 미생물. 모든 능력이 사전 시거리 증가. 시전 시거리겠지. 이렇게.
아직 체력 멀쩡하죠? 이거 뭐냐? 핀볼 배틀러 변종은 또 뭐냐? 처음 보는 거 많다. 재생성 생물 강철해주고. 이거 레이드 없으면 좀 힘들 것 같은데 레이드가 진짜 없나? 와, 돈 진짜 못 번다. 자, 방업을 10업을 먼저 찍을게요.
분쇄자를 제거해.
아니, 모조도 못 잡냐? 핫! 공업, 공업. 오케이. 모조 야마토 프로 없애고.
분쇄자를 추적해.
악성 미생물 찍어줄게요. 사거리 증가. 그 다음에 신경기생충. 와! 오케이. 공업, 공업. 이거 생물강철, 재생성 생물강철 찍었고, 재생성 3만 하나 더 찍고, 빠른 재생력 찍어주자. 그 공격 상태 안 맞을 때 비전투 상태일까? 오랄 부속물 생명력 50% 이상 유지한 상태에서 공격받지 않으면 기본 공격력 20%까지 천천히 증가한다고?
마침내 우리는 한 발 더 나아갈 자유를 얻었다.
찍기 찍어야겠네.
넌 우리를 막지 못할 것이다.
공업. 야, 이거 알렉산더 일단 내 개인적인 평가로는 이게 내가 못 쓴 것 같긴 한데 좀 그렇게 기동성도 좋지 않고 세지도 않네요. <laughs> 내가 못 쓴 것 같긴 한데 잘 쓰면 또 좋을 수도 있어요. 근데 모든 캐릭터가 잘 쓰면 좋지 않을까? 야생변이 안 쓰려고 하는데 찬이 야생변이 키고 가스를 그만큼 버는 게 이득인 것 같기도 해. 자, 생성된 모의 유충과 공생충 한 개 더 생성되는 거 이거를 찍도록 하고 일단 미네랄로 다 공업할게요.
미네랄링이 가미됩니다.
아, 이게 진짜 불안하긴 하다. 알렉산더 갑자기 도망가야 될 상황이 생길 수도 있는데. 공생충 소환하는 건 쩔긴 한다. 내 공생충 쩔더라.
분쇄자가 또 나타났습니다. 어찌해야 할지 아시겠지요?
공업.
사령과 용맹한 자세.
오우.
아몬의 발자국 기사단의 상대가 맞아.
공업해, 공업해.
정신 바짝 차려.
방업도 꾸준히 해줘야 돼요. 이게 갑자기 도망갈 수가 없는 유닛이다 보니까 한 번에 빡 죽어버리면 안 되거든. 탱커 같지도 않은데.
내가 간다면 그 어떤 것도 날 막을 수 없어.
나루도 잡았냐고? 이제 나루도 잡을 수 있어요. 방금까지 수정 부셨어. 원래 수정 두 개 다 부셔야 나루도 잡으니까. 공업.
또 하나 쓰러뜨렸.
됐다. 알렉산더. 역병강사자. 이제 두 배로 소환하네요. 이거 계속 공격하고 있으면 세긴 세다. 근데 나한테 뭐 나오는데? 오케이. 레이저 천공기가 아까 나 때리려고 했던 것 같은데. 일단은 변이 써주고.
시간이 왜곡된 동안 적을 쳐라.
공업. 이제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거 다 했거든요. 이제 공격적 배양 연구 정도만 해주면 되는데. 공생충 데미지가 괜찮은데? <laughs> 이거 방어력 50% 관통이면 괜찮은데 공생충? 근데 데미지 자체는 되게 약해요. 공업. 아, 진짜 기동성만 갖췄으면 완벽했겠다. 기지 괜찮겠지? 여기 애들 많으니까 괜찮겠죠? 컴퓨터 많으니까. 공업. 나도 자꾸 바로 이제 기방만 신경 쓰면 돼요. 됐어. 지금 생각하니까 게임 소리가 좀 큰 것 같아. 진작 줄였어야 되는데. 가스? 아, 이거 초반에 가스 엄청 안 벌리더니만 약간 보스 잡을 때 이런 거 소환을 많이 하니까 좀 잘 잡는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다. 이게 공생충 때문에 자기한테 어그로가 끌리진 않거든요. 어그로 끌리면 진짜 아프긴 해. 이거 이제 공격적 배양 연구 찍을게요. 그 다음에 가스 이거 다 쓰자. 구조물 감염.
틈새 메꿔버려. 됐다. 배양연구 찍었고 이제 구조물 감염 써도 돼요. 너무 느려. 14분에 30업에 20업이면 나쁘진 않지. 그냥 무난하게 쓸만하죠. 야, 도약만 있으면 좋긴 했겠다. 얘가 어그로 잘못 끌리면 한 방에 죽겠는데? 아, 근데 어그로 잘못 끌릴 일이 없긴 해요. 공생충을 너무 많이 소환해가지고 공생충이 먼저 어그로가 끌리긴 해. 다만 이제 갑자기 뭐 혼종 보스가 나온다든지 그러면 위험하긴 해. 도망을 못 가니까. 이제 공업만 합시다. 방업은 안 해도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얘는 그냥 한번 나가면 못 들어와 집에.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개체수나 좀 줄여야 돼. 오우, 이거 봐, 클로라리온한테 아파가지고 도망가네. 아, 그냥 와. 뭐해. 그냥 와. 오케이. 이거 봐, 이거 봐. 되게 불안하다니까. 야, 클로라리온 이게 그냥 특정 상대한테 너무 약하다. 특히 공중 유닛한테 너무 약한데? 뭐 그냥 잡몹 보스라고 해야 돼? 잡몹 보스라고 해야 되나 저거? 중간 보스라고 해야 돼? 저런 애들한테 죽어버리네. 방어를 치킨 찍어야겠다. 25까지만 할게요. 그냥 이런 거 공허분쇄자 같은 건 잘 잡습니다. 공생충을 많이 소환해가지고 그런 건 잘 잡고요. 요거 구조물 감염은 조금 이따가 쓸게요. 뭐 지금은 굳이 쓸 필요가 없긴 하거든요.
내가 시간의 흐름을 방해하고 있다. 공격해라.
구조물 감염이라도 원거리에서 됐으면 좀 좋긴 할 텐데. 구조물 감염으로 supporting하면서 나 라인 먹을 거 먹고 그러면 되거든.
거의 뭐 무리군주인데 나도? <laughs> 나도 무리군주인데 이 정도면? 알고 봤더니 알렉산더가 아니고 무리군주였던 거임. 이거 사거리 무제한이었으면 내가 어디 가든 도와줄 수 있어서 쓸만했을 텐데. 야마토 달린 무리군주 딱 그거네. <laughs> 진짜 딱 야마토 달린 무리군주라고 설명할 수 있겠다. 뭐 없나? 뭐 이런 거. 그냥 공허 분쇄자나 잡으면 돼요 저는. 방업 딱 한 번만 더 해주고 이제 공업만 하겠습니다. 누가 나가긴 했네. 방금 돈 부족했는데 업그레이드 되는 거 보니까 누가 나가긴 했네. 야, 공허 분쇄자 진짜 잘 잡는다. 무리군주가 도와주긴 했는데 진짜 엄청 잘 잡긴 하네.
분쇄자를 처치했다. 하지만 아직 끝난 게 아니야.
제라툴. 말해 공생충 왜 여기 있어? <laughs> 야마토포 쏠쏠하긴 하다. 가면 한번 시킬게요. 가스 아까워서 한번 시켜봤습니다. 예. 공업. 아, 기동성. <laughs> 아, 기동성 진짜 아쉽네. 기동성만 있었어도. 야, 도약 없어도 될 줄 알았는데, 야, 이거 도약 없으면 중간에 한번 죽을 수도 있겠다. 한 15분에서 18분 사이에. 그때 가끔 죽어버리거든요. 방업이나 이런 게 제대로 안 돼 있으면. 갑자기 딜이 쏠려서 죽는단 말이지. 컨트롤이랑 상관없이.
이게 저것도 없잖아. 뇌절 방지기 없잖아. 뇌절 방지기도 없네. 한번 죽으면 부활할 수 있는 거. 아, 근데 그냥 재밌긴 해요. 그냥 무난하게 약간 히든 느낌으로 재밌긴 해요. 한 번 하고 다시는 안 할 것 같긴 해. 기동성이 딸려서, 기동성 딸린 유닛 특징이 게임이 지고 있을 때 뭔가 할 수가 없다는 거? 그냥 기지 방어 말고 할 수 있는 게 없어가지고 내가 캐리하기 좀 힘들지, 기동성이 딸리면. 원래 내가 캐리하는 맛으로 하는 게 랜유돔인데. 아, 이거 쓸데가 없네, 구조물 가면. <laughs> 아, 이거 구조물 가면 쓸데가 없구만, 이거. 핵에 죽었어요. 이게 그래서 내가 가끔 이렇게 스캔 뿌려보는 게 유령 있나 없나 한번 뿌려보거든, 테란 할 때. 핵이 제일 무서워, 이 게임. 이런 거 강제 어택해서 죽여야 돼요, 그냥.
어찌해야 할지 아시겠지.
끝나고 순위 본다고? <laughs> 끝나고 순위 봐야 돼. 내가 이만큼 노력했다는 거 봐야 되거든. 아이, 고생하셨습니다. 그래도 게임 자체가 거의 끝나가는 와중이라 죽었어도 되긴 했어. 승리로 끝냅시다. 이 판은 버스 타서 순위 나왔다고? 아니야, 나 할 만큼 했어. 왜 버스 탔다 그래? 나 틈새도 잘 맞고, 어? 아니, 이 사람들이 내가 분쇄대도 잘 잡고 버스를 탔댄다. 야, 4등이나 했네. 4등이면 나쁘지 않지.